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미국 생활에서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인 이 소셜시큐리티 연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아주 오늘 자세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요, 미국 조지아 Atlanta에 있는 최선호 초이스 보험의 제프리입니다. 미국 생활에 필요한 모든 정보와 또 궁금해 하시는 내용을 항상 알려드리고 또 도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소셜시큐리티는 무엇인가? 먼저 이 소셜시큐리티를 전혀 아주 모르시는 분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셜시큐리티는 다 들어보셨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 소셜시큐리티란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받으시면 뭐라고 딱 꼬집어 얘기할 수 없습니다. 기껏해야 뭐 은행이나 전기, 전화, 가스 신청하실 때 사용하시는 정도지 이 소셜시큐리티 본래의 목적엔 별로 무관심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시니어가 되시고 은퇴하실 때가 되시면 아, 이제 소셜시큐리티 연금을 타야 하는구나 하시며 그때서야 알아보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렇듯이 이 미국에서는 이 소셜시큐리티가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 큽니다. 이 소셜시큐리티 카드와 번호가 신분증만큼이나 중요하게 쓰이는 것이죠. 운전면허 신청하실 때나 또 집과 자동차 사실 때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 소셜시큐리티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입니다. 이 소셜시큐리티는 언제 시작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팔십육 년 전 루즈벨트 대통령 시절 천구백삼십오 년에 발의되어서 천구백삼십칠 년에 시행되고 현재까지 계속되어 왔으니까 처음에는 이것이 보험이라는 이름으로 출발했습니다. 공식 명칭은요, Old Age Survivor and Disability Insurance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국말로는 노령자 유가족 장애인 보험이라는 뜻입니다. 나이 많으면서 소득이 적으신 분들, 또 가정의 경제를 이끄시던 분이 사망하시면 남아있는 가족들, 또 신체적으로 일하기 어려워서 경제활동이 어려운 장애가 되신 분들, 이런 사회의 약자들을 도와주기 위한 보험이라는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상적인 사람이 평소에는 소셜시큐리티 세금을 잘 내시다가 나이가 많아지거나 유가족이 되신다거나 신체적으로 불편이 오시면 그때부터 이 혜택을 받게 되시는 겁니다. 노후의 대책을 정부가 주도적으로 세워주어서 노후가 불안한 사람, 혹은 일찍 사망한 사람의 유가족, 혹은 신체 결함이 찾아와서 경제활동이 어려운 분들을 도와주자는 취지의 제도가 바로 이 소셜시큐리티 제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제도는요, 기본적으로 평소에 일하면서 소셜시큐리티 세금을 내던 분들이라야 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것이고, 그 배우자와 피부양 가족들이 혜택을 받을 자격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소셜시큐리티 세금을 낸 사람과 그 사람의 배우자나 피부양 가족은 소셜시큐리티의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미국에서 근로소득이 없어서 소셜시큐리티 세금을 내지 않으셨던 분들은 그 혜택을 기본적으로 받을 수 없다고 봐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말이죠. 소셜시큐리티는 은퇴 이후를 대비하도록 젊은 시절에 소셜시큐리티 세금을 내야 하는 것이니까 은퇴하실 시기에 소셜시큐리티 제도에서 깊이 알아보시겠다 하시면 그때는 이미 늦으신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젊었을 때 미리 소셜시큐리티를 알아서 잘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계속되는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tlanta 최선호 초이스 보험의 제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